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로마서 십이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입니다. 로마서 십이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고 주께서 말씀하시니라. 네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게 하라. 그리함으로 네가 숯불을 그 머리에 쌓아 놓으리라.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아멘. 본문에 계시된 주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직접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께 맡기라고 말씀하십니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은 하나님의 백성의 삶의 원리를 계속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기 몸을 드리는 예배자의 삶이란 어떠한가? 우리는 믿음의 식구들에게 또 불신자들에게 어떻게 해야 할 것을 계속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오늘은 원수에 대한 성도의 자세입니다. 원수는 어떤 사람입니까? 원한이 맺힐 정도로 해를 끼친 사람이나 집단을 의미합니다. 꿈에도 보기 싫은 대상이죠. 그 정도가 너무 심해서 잠을 이루지 못할 정도로 생각만 하면 치를 떠는 대상이기도 합니다. 그런 원수에 대하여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원수 갚음의 문제를 오늘 본문에서 다루고 있습니다. 복수에 대한 원리죠. 첫째는 친히 원수를 갚지 말라, 직접 원수를 갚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십구 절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바울은 내 사랑하는 자들아 라고 권면을 합니다. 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안타까운 마음으로 그렇게 권면하는 것이죠. 직접 복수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우리에게는 복수의 자격도 복수의 능력도 없기 때문입니다. 복수한다고 해서 시원하지도 않고 복수함으로써 도리어 가해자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더 큰 원한만 생길 뿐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자신을 그토록 죽이려 했던 사울을 두 번이나 복수할 기회가 있었지만 하지 않았습니다. 다윗이 위경에 처했을 때에 다윗을 모욕하고 공격했던 시므이에 대하여도 복수하지 않았습니다. 내 손으로 복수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자기에게는 그럴 능력도 자격도 없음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내 안에 분노와 증오를 품을수록, 새길수록 자신을 해치는 독소가 됩니다. 유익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직접 복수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께 맡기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 심판권은 하나님께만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하시죠. 내가 갚으리라. 복수의 전문가는 하나님이십니다. 신명기 삼십이 장 삼십오 절 말씀을 인용한 것인데요. 그들이 실족할 그때에 내가 보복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출애굽할 때 이스라엘을 제일 먼저 공격했던 대상이 아말렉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아말렉에게 선포하십니다. 내가 대대로 더불어 싸우리라. 이스라엘 대신 하나님이 복수하시겠다고 선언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만 심판권이 있고 그 복수의 전문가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게 될 때 참으로 참된 복수가 가능해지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는 선으로 악을 이겨야 하기 때문입니다. 이십일 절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그렇게 하는 방법이 뭡니까? 이십 절 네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게 하라. 그리함으로 네가 그 숯불을 머리 위에 그 머리에 쌓아 놓으리라. 머리에 숯불을 쌓는다는 것은 부끄러움을 느끼게 한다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선대하라는 것이죠. 주리거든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게 하라. 정말 쉽지 않은 일입니다. 거의 거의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심판은 내가 할 테니까 너희는 사랑하라 라고 말씀하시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진정한 복수요, 진정한 승리인 까닭입니다. 왜냐하면요, 우리가 정말 원수 삼아야 할 주적은 그 사람, 그 집단이 아니라 내 안에 악이기 때문입니다. 원수 삼고 징벌하고 싶고 그리고 복수하고 싶은 그 대상은 사실은 내 안에 있는 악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어떤 또 다른 윤리 도덕의 문제, 다른 종교에도 이런 내용이 없지 않습니다. 그런 것과 같은 것인가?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원수에 대한 진정한 자세의 본은 예수 그리스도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십자가에서 그것을 실행해 보이셨어요. 예수님은 열두 군단이나 되는 천군 천사를 동원할 수 있는 권한이 있으셨습니다. 하지만 복수하지 않으셨습니다. 기꺼이 잡히셨습니다. 모든 조롱과 고통과 수치를 온몸으로 받아내셨습니다. 복수하지 않으시고 성부께 맡겨드리셨습니다. 복수가 아니라 화목하게 하시는 제물이 되셨습니다. 로마서 오 장 십 절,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 그리고 저 원수들을 위해서 기도하시죠. 아버지, 저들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자신까지도 하나님께 맡겨드립니다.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스데반이 그것을 똑같이 따라하죠. 스데반의 기도가 바로 우리도 그렇게 할 수 있음에 모델이 되어줍니다. 놀라운 사실은 바로 그 순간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신다는 겁니다. 우리가 직접 복수하지 않고 하나님께 맡겨드릴 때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신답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이 장 십이 절, 너희가 이방인 중에서 행실을 선하게 가져 너희를 악행한다고 비방하는 자들로 하여금 너희 선한 일을 보고 선대하는 모습을 보고 오시는 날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함이라. 원수를 사랑한다? 지금도 사실은 우리, 우리들로서는 너무 먼 이야기처럼 보입니다. 너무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내 능력과 내 노력으로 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전적인 의탁이 있을 때 가능해집니다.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계신 성령께서 감동하시고 인도하시고 붙들어 주셨을 때만 가능한 일입니다. 그래서 성령 충만해야 합니다.
본능대로 살지 않도록 오늘도 엎드려야 합니다. 성질 충만하면 복수하게 됩니다. 성령 충만할 때 하나님께 맡겨드리고, 원수 사랑은 너무 힘드니까 원수 선대부터 하십시다. 성령께 의탁하십시다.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하게 하실 뿐 아니라 실천하게 하실 것입니다. 복수는 하나님이 하십니다. 우리는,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사랑하는 일, 선대하는 일, 주님을 따르는 일, 주님을 본받는 일, 십자가를 붙드는 일인 것입니다. 그 일을 할 때 참 잘했다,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 칭찬받는 십자가의 제자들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싸움에서 승리하십시다. 원수는 그 사람이 아니라 내 안의 악입니다. 이 싸움과 싸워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말씀을 붙들고 우리 자신과 가정과 교회와 이 지역의 복음화, 민족의 복음화, 세계 복음화를 위해서 기도하십시다. 우리 환우들을 위해서, 항암 투병을 하고 있는 환우들을 위해서, 군에 있는 아들들을 위해서, 또 선교적인 교회를 위해서, 여름 행사 끝났지만 주일학교의 부흥을, 성장을 위해서, 공헌 사역을 위해서, 또 여러분 가정 기도 제목을 가지고 간절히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